추미애 윤석열 후보자 장모가 보조금 부정수급으로 일 심에서 유죄를 받고 항소심 재판 중입니다. 윤 후보자의 연수원 동기라 알려진 재판장이 주거 제한 조건으로 보석을 허가했습니다. 그런데 언론 보도에 의하면 피고인인 장모 최모 씨는 주거지를 이탈했다고 합니다. 사실이라면 재판부가 보석을 직권 취소하여야 할 것입니다. 하지 않는다면 검찰은 즉각 위반 사실을 확인하고 보석 취소 청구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. 수십억 보조금 부정수급 피고인에 대해 보석을 허가하고 보석 조건 위반 사실 등을 대부분의 언론이 다루지 않는 반면 정경심 교수에 대해서는 재판 중임에도 천이백만 원 보조금에 대해 환수 결정했다는 보도가 포털 전면에 깔립니다. 기울어진 검찰과 사법부, 기울어진 언론의 실상입니다. 추미애. 박성민. 법원은 보석 허가 시 신고된 주거지에 주거할 것을 제한한다. 법원은 신고된 최은순 집에 전세를 사는 이는 보석 이후 최은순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한다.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다분하다. 법원은 당장 체포하고 보석을 취소하라.